너?
야, 나무 봐봐.
물, 야, 야, 물, 야, 야, 물, 물고기 있어, 바, 바닥에.
미쳤어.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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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그니까, 뭐야, 뭐야, 저거. 오, 씨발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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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, 나 죽었어. 아, 미친. 일단 저 시체 무조건 찾으러 간다. 우리 위치 여기야?
아, 저게,
어, 핑 저기야.
저게 다 두고 왔다.
일단 멀리서 몬스터 있는지 좀 보면서 천천히 들어가자. 시간 있으니까. 무조건 해, 성공해야 돼. 우리 천천히 가야 돼. 아, 몬스터 개 많아. 몬스터 개 많아. 저, 저,
와, 미친, 그냥, 그냥 보인다. 저 우리 배다.
어, 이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겠다.
방금 방금 배 부셔졌어.
아, 그래. 배 부시고 있네.
와, 저기 있다, 니 시체.
아, 좀 너, 너무 멀리 가는 것 같기도 하고.
어, 얘, 얘 활로 쏴봐, 얘.
안 보여.
앞에, 앞에 둘. 어, 맞았다. 나이스, 나이스.
아, 씨발, 배, 마, 배 맞았어. 일단 kiting 할게.
오케이.
한 마리 컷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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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야, 너 날아간다. 내가 어글 끌게. 얘 좀 잡아, 얘 좀 잡아. 얘만 잡으면 끝이야.
잡았어!
기다, 기다. 빨리, 빨리, 망치, 망치, 망치.
그렇게. 야, 포탈부터 지워. 깝치지 말고.
내가 포탈, 포탈, 포탈.
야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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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아,
아, 이 포탈부터 지우라니까 깝치지 말고.
내 시체 포탈 재료 있어. 어, 존나 무서워.
어, 잡았다.
와, 성공했다.
아, 뱀 꺼지세요. 아, 포탈 어딨어, 씨발. 연결했어, 연결했어. 빨리 도와봐.
아싸, 간다, 간다.
아, 이 바다에는 거머리도 있어. 거머리가 바다에 살아, 씨.
일단 제일 중요한 게 네 시체 먹는 거거든, 지금 저기. 네 활이 제일 세서.
천천히 저쪽으로 가볼게, 난.
오케이. 야, 재단 뭐야, 이거 인던이야, 이거?
몰라, 몰라.
야, 이거 인던이네.
뭐가 인던이야.
열쇠 딱 하나만 갖고 올게.
나 시체 쪽으로 천천히 가고 있을게. 벌써 한 여덟 마리는 잡은 듯. 야, 밤, 밤 될라 그런다, 씨. 시체 얼른 찾아야겠는데?
야, 여기 늪지대 문 열어놨다.
야, 여기 몬스터 다 잡았어. 너 일로 올래?
어, 나 글로 갈게. 침수된 지하실 열어놔서 비상시에 그냥 지하실로 들어가면 돼.
어. 오케이, 몬스터 다 컷.
지하실 나이스.
나 시체 찾았어. 어, 해냈어.
가자.
뭐야? 던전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네?
뭐야, 두 군데야? 문 땄어? 어, 두 군데네.
야, 독 걸리지 말고 펴. 야, 이거 뭐 다른 몬스터인데? 내가 잡아줄게, 내가 저거부터. 야, 체력 개 많은데, 얘?
다구리다, 이 새끼야. 나이스 컷.
어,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.
와, 미친 블룸으로 나왔어.
똑같은 활인데 데미지 차이가 거의 두 배 이상 나네?
이게 숙련도 차이구나.
아, 숙련도가 이렇게 중요하구나.
가자. 지옥으로. 오케이.
뭐야, 깨는 거야?
어, 부셨어. 쓰레기통에 부셔야 되네.
어, 흑두성이 쓰레기 떠면 이게 그 철 주는 그건데?
어어, 맞아. 철 먹었다.
야, 들어가고 있다, 들어가고 있다. 활 쏠 수도 있어, 조심해.
오케이. 나, 내가 방패 들고 있을게, 그냥 서 있어.
어, 그게 나, 그게 나. 어, 좋아, 좋아.
칠밖에 안 단다, 야. 야, 황금 세트 짱이다.
어, 확실히 방패 마, 막아주는 게 좋다.
응.
야, 근데 고철을 옮길 수가 없어서 여기서 뭘 만들어야 되네. 순간이동을 할 수가 없잖아.
여기다 철 마을 지어야지 뭐.
야, 이거 눌러봐. 본메스 새로운 왕이다.
와우. 나 진짜 오늘 하루 많은 걸 얻네.
음.
우리가 이 여기서 나온 고철들을 모두 다 들고 나갈 수 있을까?
일단 후퇴? 야, 일단 가자. 일단 한번 나갔다 오자.
일단 여기 상자 만들어 놓게. 여기다가 원석 같은 거 일단 때려 박아놓고 완전 탐험을 이어가자. 어, 근데 이건 잘 켜져서 좋다.
어, 얘 야들야들해.
여기 다 캔 건가 그럼?
어, 야, 여기, 여기 인던 끝낸 듯. 와, 개 무서운 걸 이렇게 이겨냈네.
제대로 된 집터를 하나 구해야 되는데?
여기가 근데 제일 좋긴 해. 도망가기도 좋고 아주 그냥.
여기도 섬이잖아. 가다 보면 목초지 같은 거 나오지 않을까? 검은 숲이나? 이런 데다 집 지으면 이벤트 발생하면 그냥 전멸할 것 같은데 우리?
황금 갑옷 받고 한번 둘이 존나 뛰어다녀보자. 이 섬 다 보자 한번.
어? 야, 저쪽 섬은 목초지인가 보다.
아, 진짜?
그럼 뭐 있어? 목초지? 어, 예, 맞다 맞다 맞다. 여기 검은 숲이다. 어, 오케이 오케이. 나 다행이다. 여기 검은 숲인데 몬스터는 저게 나오네? 좀 더 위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? 진짜 검은 숲 끝자락까지. 어, 검은 숲 여기도 있는데? 잠깐만. 아, 저기도 있구나. 아니, 저희 섬까지 가볼까? 따다다다다다 따타타 파세. 오, 씨발, 낙댐 보여.
여기 이름 제주도 어때?
좋아.
응, 여기 제주도다.
이름 잘 짓네. 제주도 좋아.
어?
어. 제주도 클래스 오졌구요. 뭐야? 어씨, 아, 어두워서 안 보여. 좀 붙이자.
일단.
어, 집 밝으니까 좀 좋아. 오, 분위기 있어.
어, 맞다. 우리 늪지대에 있는 그 재산도 갖고 와야 되지 저거. 어, 마이 새끼들아. 야, 트롤, 트롤이 저게 생성됐어. 바로 앞에. 아니, 문 앞에 보라고.
어, 쏘고 있어.
밖에 나가서 싸야 돼. 집 부셔져.
아니, 못 들어오는데?
아, 그래?
담벼락 하나 기깔나게 쳤구만.
진짜 존나 뿌듯하다.
퓨. 컷. 우리 돌리기 시작했어.
어떤가? 뭐 시작?
우리 재련 돌리기 시작했어. 근데 구리만 찾으면 되는데, 운무 씨앗이라는 거 주웠어.
어, 잠깐만. 어, 나 승부 좋아하는데. 우리 일단 탐험에서 구리가 나오는 데를 한번 봐야지 뭐. 싸우고 있어?
공수만 잡고 있어, 들어오고. 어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근데 뭐 나왔는데?
아, 아, 좆됐어, 좆됐어.
너 어, 안 보여. 기다려봐. 가는 중, 가는 중.
어이, 씨발, 야, 건물만 해, 씨발, 존나 커. <laughs> 개 무서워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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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뭐야, 저거.
<laughs>
일단 도전, 일단 집이랑 가까울까 도전.
때려보라고?
어, 한 대만 쳐봐.
아이, 씨발, 존나 조금 달아. 아, 한 대 때리면 칠 달아. 쟤 갑자기 어디가?
저 어디가? 우리 무시당했어. 너무 약하다고 다음에 다시 오래. 가자.
아, 무서워서 자꾸 뒤를 보게 되네, 씨발에. <laughs> 몬스터 덩치 실화냐?
배 타고 돌아도 되고. 네, 네 칸 들어간다. 구리 가득 채우면 되겠다.
야, 철 개 많이 들어있네, 여기.
아, 여기서 그 인던에서 구했잖아. 어, 아니면은 연우야, 배에다가 네 칸에 구리를 가득 실어오는 건 어때?
개느려. 음.
연우 여기다가 우리 광석 두고 그 다음에 출발하자. 만들 수.
카르베가 우리가 타고 온 배야. 롱십 만들어볼까? 철은 아직 넉넉한데? 아, 야, 조, 야, 조졌다.
왜, 왜, 왜?
배장까지 없어서 철못을 못 만든다, 생각해보니까. 끌고 온 배 저걸로 그냥 해야겠다. 핑 보이지?
응.
여기 내린 다음에 이렇게 걸어가 보자.
가는 길에 무조건 나와.
일단 곡괭이랑 슬슬 준비해봐. 구리광맥 찾으러 여기까지 왔다. 최단거리 구리광맥을 찾기 위해 찾았다, 구리광맥.
진짜? 그래, 나왔어.
너 몇 개 있어, 구리광맥?
나 두 개.
나 여덟 개. 열두 개 정도만 더 캐자.
배에다 다 실어놨어?
일단 실었어.
출발. 우린 부자야.
주차하고 와. 그래도 잘 도착했다. 아, 좋아, 좋아. 철기시대 시작이다. 일단 구리로 지을 수 있는 건 싹 다 지었고, 철방패부터 해야 되나?
나무야.
아, 철곡갱이부터 할까?
안 돼. 난 개인적으로 철도끼. 철도끼 존나 나무나 존나 뱄으면 좋겠는데 난.
난, 나한테 와봐봐.
어, 나 지금 벌써 넘어왔어. 나무 캐고 있어.
철도끼 줄게.
어, 어우, 감사합니다. 바로 갑니다. 아, 이건 예예지. 드디어 철이다.